아르스포츠 코리아, 함께 새로운 하루를 밝고 즐겁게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전문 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최신 정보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KIA 타이거즈 야구팀은 최근 사 연패라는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으며 이는 분명히 코칭 스태프와 선수들에게 큰 압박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축 선수인 나성범을 벤치에 앉히는 강력한 선수단 개편 결정은 코칭 스태프가 팀 전체의 경기력을 끌어올리기 위한 해결책을 진지하게 모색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나성범은 중요한 선수 중 한 명이지만 최근 부진한 경기력으로 인해 잠시 경기에 나서지 않는 결정은 적절한 판단입니다. 이는 그가 경기 감각을 회복할 시간을 주는 동시에 다른 선수들이 자신을 보여줄 기회를 마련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 균형을 맞추는 것은 매우 어려운 문제지만 KIA 타이거즈는 이를 비교적 유연하고 단호하게 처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고종욱이 경기 초반부터 출전한 것은 큰 기대를 모았습니다. 그의 경험과 기술은 팀이 경기 주도권과 사기를 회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의리가 주전 투수 역할을 맡은 것도 중요한 전략적 결정입니다. 투수가 안정적으로 던지면 경기 운영이 수월해지고 수비진의 부담도 줄어들며 공격 기회가 더 많이 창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선수 교체는 단순히 전술적인 목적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측면에서도 전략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팀 전체가 강력한 변화를 체감하면 선수들은 동기부여가 되어 자신감과 팀워크가 향상됩니다. 사 연패는 팀 사기에 악영향을 줄 수 있지만 이러한 결정을 통해 KIA 타이거즈는 어떻게 다시 일어서서 매 경기 최선을 다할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KIA 타이거즈가 사 연패의 늪에서 탈출하기 위해 극단적인 조치를 선택했습니다. 팀의 핵심 타자인 나성범을 선발에서 제외하고 벤치로 내린 건 큰 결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나성범이 최근 극심한 타격 부진에 시달리고 있다는 판단 아래 심리적 재정비 또는 휴식을 위한 조치로 해석됩니다. 이번 선발 라인업 개편의 의미, 선수단 전반의 변화 예고, 단순한 라인업 조정이 아닌 분위기 전환을 위한 강력한 메시지. 나성범의 부진, 시즌 초반 기대를 모았지만 최근 경기에서 타격감이 눈에 띄게 떨어진 상황. 감독의 결단, 전력의 핵심을 벤치로 내리는 건 리스크가 큰 결정이지만 팀 전체의 경기력 회복이 더 우선이라는 판단. 기대 효과, 타격 슬럼프 리셋, 나성범이 벤치에서 경기 흐름을 보며 재정비할 기회, 다른 선수에게 기회 부여, 대체 선수들이 기회를 살리며 팀의 긍정적인 자극이 될 수 있음. 팀 분위기 쇄신, 고정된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조합으로 반등을 노릴 수 있음.
혹시 오늘 KIA의 선발 라인업 전체나 경기 결과도 궁금하신가요? 원하시면 최신 정보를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KIA가 부산 사직야구장에서 롯데자이언츠와 십일 차전을 준비하고 있군요. 타선 구성이 정말 탄탄해 보여요. 고종욱부터 김규성까지 연결되는 타선이 공격적으로 잘 맞춰진 느낌이고, 특히 최형우가 지명타자로 나서서 중심 타선 역할을 해줄 것 같네요. 이의리 선발 투수도 연패를 끊어야 하는 중요한 임무를 맡았는데 좌완 파이어볼러로서 어떤 투구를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아, 그렇군요. 사연패라서 팀 분위기가 꽤 무거울 것 같은데 그래도 이십오 일 경기에서 패트릭 위즈덤이 사 회 초에 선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리면서 분위기를 잡으려 했던 점은 긍정적이네요. 하지만 베테랑 우완 김건국이 사 회 말에 삼 실점하며 무너진 게 아쉬웠던 것 같아요. 연패 탈출이 절실한 상황이라 이의리 선발 등판이 더욱 중요한 경기네요. 이번 경기에서 이의리가 어떤 전략으로 상대 타선을 막아낼지, 그리고 타선이 연패를 끊기 위해 얼마나 집중력을 발휘할지 정말 궁금합니다. 오 회 초 오선우의 동점 이 점 홈런이 정말 터져줘서 분위기를 다시 살렸네요. 이 사 일 루 상황에서 터진 홈런이라 긴장감도 컸을 텐데 팀에 큰 힘이 됐을 것 같아요. 하지만 육 회 말 불펜 싸움에서 아쉽게도 한태양과 유강남에게 점수를 내주면서 다시 끌려가게 됐네요. 불펜에서 힘이 조금 부족했던 게 경기 흐름에 영향을 준 듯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KIA가 어떻게 반격할지, 그리고 불펜진이 얼마나 버텨줄지가 이번 경기 승부의 관건이겠네요. 혹시 불펜 투수진이나 공격 쪽에서 기대하는 변화나 선수 있나요? 칠 회 초에 정말 아슬아슬하면서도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네요. 박찬호가 황성빈의 실책으로 출루하면서 일 사 이 루 기회를 만들었고 오선우가 내야 안타, 위즈덤이 볼넷으로 출루해 일 사 만루 찬스를 만들어낸 건 정말 중요한 순간이에요. 이때 득점이 터져야 역전이나 동점으로 분위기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찬스였죠. 최형우가 침착하게 외야 희생플라이로 일 타점 올리면서 사 대 오로 점수차를 일 점으로 좁혔네요. 역시 경험 많은 중심타자의 역할이 확실히 빛났습니다. 더욱이 일, 이 루 주자들이 과감한 베이스 러닝으로 태그업 후 진루에 성공해 이 사 이 삼 루라는 역전 찬스를 계속 이어간 점도 너무 중요한 장면이었어요. 이대로 한 방 터지면 경기가 완전히 뒤집힐 수 있는 순간이었는데 이후 상황은 어떻게 됐나요? 아, 안타깝네요. 나성범이 중요한 역전 찬스에서 홍민기의 루킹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추가 득점에 실패한 게 결정적인 순간이었네요. 그리고 칠 회 말에 롯데가 새선맨 조상우를 투입하는 승부수를 던지면서 이 실점하며 결국 경기가 기울고 말았군요. 연패를 끊기 위해선 정말 아쉬운 경기였지만 KIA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경기를 치른 점은 인상적이에요. 앞으로 이의리 선발 등판 경기가 더 남아있을 텐데 분위기 반전에 어떤 점을 기대하시나요?
나성범의 최근 타격 부진이 계속되고 있군요. 십칠 타수 삼 안타면 확실히 좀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후반기 시작부터 꾸준한 타격감을 유지하지 못하면 팀 공격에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범호 감독이 페이스가 좋은 고종욱에게 선발 기회를 준 결정은 이해가 갑니다. 고종욱이 선발로 나와서 분위기를 바꾸고 팀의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길 기대되네요. 고종욱이 최근 타격이나 수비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지, 또 나성범이 다시 컨디션을 회복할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고종욱이 이천이십오 시즌에 꽤 좋은 성적을 내고 있네요. 스물일곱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삼삼, 오피에스 영 점 팔일칠이면 안정적인 타격감을 유지하고 있다는 뜻이고 이 홈런과 십이 타점, 이 도루까지 다재다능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네요. 특히 최근 이십삼 일 엘지전에서 사 타수 일 안타 일 득점이라면 꾸준히 출전하며 팀에 기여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이런 페이스라면 이범호 감독이 선발로 기용하는 것도 충분히 납득이 됩니다. 고종욱이 계속 좋은 흐름을 이어가면서 KIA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고종욱이 어떤 부분에서 더 기대가 되나요? 아니면 다른 선수 중 이번 시즌 주목하는 선수 있나요? 김선빈이 이틀 연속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된 건 팀에도 꽤 큰 변수네요. 다리 쪽에 불편함이 있지만 큰 부상은 아니라 다행이에요. 그래도 주전 이루수가 빠지면 수비와 공격에서 모두 공백이 생길 수 있어서 벤치에서 대타로 출격할 준비를 하는 게 중요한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김선빈이 대타로 나올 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대체 선수들이 어떻게 그 공백을 메울지도 이번 경기에서 주목할 부분 같아요. 나성범의 최근 타격 부진이 계속되고 있군요. 십칠 타수 삼 안타면 확실히 좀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후반기 시작부터 꾸준한 타격감을 유지하지 못하면 팀 공격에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범호 감독이 페이스가 좋은 고종욱에게 선발 기회를 준 결정은 이해가 갑니다. 고종욱이 선발로 나와서 분위기를 바꾸고 팀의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길 기대되네요. 고종욱이 최근 타격이나 수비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지, 또 나성범이 다시 컨디션을 회복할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고종욱이 이천이십오 시즌에 꽤 좋은 성적을 내고 있네요. 스물일곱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삼삼, 오피에스 영 점 팔일칠이면 안정적인 타격감을 유지하고 있다는 뜻이고 이 홈런과 십이 타점, 이 도루까지 다재다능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네요. 특히 최근 이십삼 일 엘지전에서 사 타수 일 안타 일 득점이라면 꾸준히 출전하며 팀에 기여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이런 페이스라면 이범호 감독이 선발로 기용하는 것도 충분히 납득이 됩니다. 고종욱이 계속 좋은 흐름을 이어가면서 KIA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고종욱이 어떤 부분에서 더 기대가 되나요? 아니면 다른 선수 중 이번 시즌 주목하는 선수 있나요? 김선빈이 이틀 연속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된 건 팀에도 꽤 큰 변수네요.
다리 쪽에 불편함이 있지만 큰 부상은 아니라 다행이에요. 그래도 주전 이루수가 빠지면 수비와 공격에서 모두 공백이 생길 수 있어서 벤치에서 대타로 출격할 준비를 하는 게 중요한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김선빈이 대타로 나올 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대체 선수들이 어떻게 그 공백을 메울지도 이번 경기에서 주목할 부분 같아요. 기아가 부상자 관리를 잘하면서 경기력을 유지할 수 있길 바래요. 혹시 김선빈 대신 이루수로 나서는 선수가 누구인지도 궁금하네요. 요약하자면 KIA 타이거즈의 최근 선수단 조정은 올바르고 필요한 조치였습니다. 새로 기회를 얻은 선수들이 이를 잘 살리고 경험 많은 선수들이 경기력을 회복한다면 팀은 연패를 끊고 앞으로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르스포츠 코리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서비스할 수 있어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여러분께 많은 감사를 드리며 즐겁고 성공적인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